안녕하세요. 와인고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피노누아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피노누아 제일 좋은 곳 어디예요? 부르고뉴죠. 프랑스 부르고뉴인데 부르고뉴에서도 제일 유명한 제일 좋은 top 생산자 도멘델라 로마네 꽁띠죠. 아, 물론 오늘 마실 와인은 부르고뉴는 아니지만, 자, 이 로마네 꽁띠에서 갖고 있는 그랑크루밭 라따슈에서 묘목을 몰래 갖고 왔어요. 이 묘목을 갖고 와서 어디에 심었냐? 미국 캘리포니아 중부 Central Coast의 Monterey County에 있는 포도밭에 이 피노누아 묘목을 심습니다. 그 미국 AVA 상으로는 Santa Lucia Highlands AVA예요. 거기서 나온 피노누아를 오늘 tasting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 지역 그 피노누아는 많이 접하지 않아서 정말 기대가 되는 와인이에요. 자, tasting할 와인은 마이너의 Garys' Vineyard Pinot Noir인데요. 지역이 Santa Lucia Highlands AVA예요. 이 Pinot가 상당히 궁금해요. 어떤 맛일지. 이 Pinot를 일단 decanting을 해보죠. 제가 좀 전에 따놓긴 했는데 decanting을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색깔이 보통 캘리 Pinot 같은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창백하거든요. 굉장히 맑아요. 거의 정말 그 부르고뉴 피노누아 색깔인데 어떤 맛일지. 오, 흘렸다. 이 정도만 한번 decanting을 해볼게요. 좀 따랐는데. 자, 멋진 decanter에 말씀드렸다시피 색깔은 매우 창백한 피노누아 칼라입니다. 향이 그 berry랑 spice 향신료 향이 완전 절묘하게 조합해서 화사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은은한 얇은 그 오크 뉘앙스가 올라오거든요. 와우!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건 부르고뉴인가? <laughs> 캘리포니아인가? 와! 정말 생각 이외의 맛인데요?
매우 우아한 느낌인데 산도 굉장히 좋고 뭐랄까 그 고소한 깨볶는 향 느낌도 나면서 그 오크 flavor가 은은하게 배어나면서 근데 굉장히 juicy하고 fresh한 느낌이에요. 어둡다기보다 굉장히 생동감 있는 그 느낌? 근데 보통 캘리포니아 피노누아는 굉장히 그러니까 태양이 열을 많이 받으니까 잔당이 높고 굉장히 단 피노들이 많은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살짝의 잔당은 있지만 부르고뉴보다 잔당은 있지만 이 산도와 이런 여러 섬세함들이 복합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결코 달게 느껴지지 않아요. 와, 어떠니 프로도? 그런 것 같아. 왜 사람이 우리 막 서울에 많이 살지만 예전에는 뭐 예를 들어 부산 사람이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이제 오래 살면 서울화 되지만 그 약간 그 자기 지역의 고향의 그런 특색이 좀 남아 있잖아요. 약간 얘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 그 La Tache 그 밭에 묘목을 갖고 왔으니까 그 캘리포니아의 그 여러 가지 terroir에 맞춰서 성장은 하되 그 기본적인 요소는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훌륭해. 제가 기대했거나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 더 부르고뉴 스타일의 피노누아네요. 아, 좋아. 이렇게 좋은 와인에는 또 음식을 먹어야 되니까 오늘 되게 맛있는 음식들 준비했는데 요 앞에 보이는 건 이거 왠지 이렇게 막 찹스테이크 같아 보이는데 이게 자색 고구마 뇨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가지 카프레제 샐러드. 위에 지금 이게 누꼴라가 너무 많은데 이게 가지랑 위에 이제 카프레제 올라간 거예요. 그다음에 요거는 하몽과 멜론. 자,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카프레제 먼저.
자, 제가 하나씩 다 먹어봤는데 이 구운 가지와 이 까프레제 이 모짜렐라 소스가 피노누아랑 또 되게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게 이 자색 고구마 뇨끼는 이 소스가 지금 트러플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크리미한 거와 동시에 그 트러플 향이 굉장히 많고 이 뇨끼에 고구마에 약간 달콤함이 있거든요. 그것 또한 피노누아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멜론과 하몽. 하몽은 뭐 어떤 와인에나 다 잘 어울리니까 다 어울리는 맛있다. 정말 여러분이 평소에 캘리포니아 피노를 많이 좋아하셨다면 그거랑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 이건 또 오레곤이랑도 또 달라요. 오레곤도 되게 캘리포니아보다는 더 잔당이 낮고 이제 산도가 높고 그런데 그거랑도 좀 달라. 근데 되게 뭔가 질감은 그 유질감이라 그럴까? 그 유제품의 지방에 되게 크리미한 느낌이 있으면서 acidity, 산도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그 산도가 이 와인을 잘 받쳐주니까 와인이 굉장히 엣지 있으면서도 모든 게 다 우아하게 촘촘하게 다 녹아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신선하고 이거는 한 10년? 10년까지 굉장히 잘 발전할 것 같네요. 어느 부르고뉴 와인보다 뒤지지 않는 정말 미국 캘리포니아의 새로운 와인을 만나게 됐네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의외의 와인을 만나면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정말 사람도 약간 의외로 너무 좋은 사람이 있듯이 와인도 이렇게 잘 모르는 와인을 만났는데 딱 의외로 너무 맛있으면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자, 저와 프로도는 이 나머지 음식을 열심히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